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하늘에 큰 음성들이 나서 이르되 세상 나라가 우리 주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 하시리로다 하니, 하나님 앞에서 자기 보좌에 앉아 있던 24장로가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감사옵나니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 이방들이 분노하매 주의 진노가 내려 죽은 자를 심판하시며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시며 또 땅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멸망시키실 때로소이다 하더라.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또 번개와 음성들과 우레와 지진과 큰 우박이 있더라. 아멘.
심판과 은혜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단어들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날에 있을 하나님의 심판은 성도에게는 은혜가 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 줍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일어날 일은 믿지 않는 사람에게는 심판이지만 믿는 성도에게는 은혜가 임하기 때문입니다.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먼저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납니다. 큰 음성들은 매우 큰 찬송을 가리킵니다. 큰 음성들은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고 그리스도가 영원히 통치하신다고 찬송합니다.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세상의 마지막에 어떤 심판이 임하느냐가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다스리는 세상이 임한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특별히 성도인 우리는 주님이 세상을 통치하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것이 오늘의 고난과 고통을 묵묵히 견딜 수 있는 힘이 되고 박해와 핍박에도 믿음을 지키는 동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은 고난으로 인한 아픔이 있고 고통스러운 삶을 살지만 주님이 다시 오시는 날 세상은 주님의 나라가 되고 우리는 그 나라에서 주님의 통치를 받게 될 것을 고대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큰 음성들이 찬송하자 하늘 보좌에 앉아있던 24장로들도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24장로들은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친히 큰 권능을 잡으시고 왕노릇 하시도다라고 찬송합니다. 24장로들의 찬송에서 한 가지 특이한 점은 주님이 옛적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주라고 찬송한다는 것입니다. 이전의 내용을 보면 주님을 장차 오실 이라고 불렀지만 지금은 그렇게 부르지 않는 것은 이미 심판주로 주님이 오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세상 나라들은 다 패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음을 보여줍니다. 또한 역사가 마지막에 도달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역사의 마지막이 되면 이방들은 분노할 것입니다. 이들은 주님을 인정하지 않고 자기 죄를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회개의 기회가 주어졌지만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강팍한 마음을 버리지 않아 결국 주님의 진노로 심판받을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세상의 마지막 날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이 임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고난을 참고 박해를 견디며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에게는 은혜가 가득한 날이 될 것입니다. 18절은 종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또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 상 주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견딘 자에게 상을 주십니다. 우리가 시련 가운데 믿음을 지키고 인내해야 하는 이유는 우리에게 예비된 상을 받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끝까지 믿음을 지킨 성도들은 하나님과 얼굴과 얼굴을 마주하는 영광을 얻게 될 것입니다. 19절은 이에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이 열리니 성전 안에 하나님의 언약궤가 보이며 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우리가 어떤 방해도 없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을 가리킵니다. 우리는 세상의 마지막 날을 종말이라고 부릅니다. 종말이라고 하면 왠지 음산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마지막 날에 대한 기대보다 두렵고 무섭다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됩니다. 그러나 성도에게 종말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날이며 주님을 만나는 복된 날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은혜를 누리기 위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 나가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날이 왔을 때 그날이 우리에게는 큰 은혜가 된다는 것을 잊지 않게 하셔서 오늘의 고난과 고통을 묵묵히 견뎌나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